어, 대구 중랑구 출신 배영식 의원입니다. 우리 진영욱 사장 고생 많습니다.
네.
네. 에, 지금 아까 보고서에 보면 한국은행으로부터 백칠십억 불, 기획재정부에서 백삼십억 불 지금 위탁 자산을 가지고 운용을 하고 있죠. 예.
네, 그렇습니다.
총 투자 실적이 현재 이백이십억 불입니까?
그 약정 기준으로는 삼백억 불입니다만은 그 중에서 실제로 투자 집행이 이루어진 것은 이백이십억 불입니다.
예. 그렇죠. 예. 에, 지금 채권에 지금 백십육억 불이 지금 투자된 걸로 됐는데, 일본에, 일본 채권에 투자한 건 얼마나 됩니까?
일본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일본, 네.
십오 퍼센트 정도요. 본의원이 조사한 바로는 거의 뭐 십오 점 칠인가 팔인가 십육 퍼센트에 그 육박을 하던데, 어, 지금 한국은행으로부터 저 위탁 자산을 받을 때 그 투자에 관한 양해각서, 그렇게 엠오유를 지금 체결하고 있죠.
네. 예, 그, 예, 예, 그렇습니다.
한국은행하고. 예. 거기에 보면 지금 일본에 반드시 그 십육 퍼센트를, 그러니까 총 저, 이 채권, 채권 투자액의 십육 퍼센트를 일본 걸 반드시 하도록 돼 있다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본, 저, 이게 이제 한국은행에서 오는 자금은 이제 보유고에 포함이 되는 자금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수 추종형, 소위 패시브하게 투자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수의 그 글로벌 인덱스 중에서 리만 브라더스가 만든 채권 글로벌 지수에 의하면은 각국의 그, 뭐 각국 통화별 뭐 그, 그 여러 가지 그 기준에 따라서 그 글로벌 인덱스를 구성하는 웨이트가 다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일본이 한 십오 내지 십육 퍼센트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 지수를 따라가려면은 반드시 그 일본에도 한 그, 그, 그 정도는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것이죠.
음. 근데 반드시 그 엠오유 그 양해각서를 따라야 됩니까? 그거를 참고로 하면 되는 겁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그거는 따라야 되는, 네.
반드시 따라야 되게 돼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만약 그것을 위반하면은 그거는 뭐 저희가 그 fiduciary obligation을 이행하지 않는 것이 되는.
에, 지금 채권 투자했을 때 그 적정 수익률은 지금 어느 정도로 지금 보고 있습니까? 소위, 예.
그게 이제 그, 그 리만 브라더스에서 만든 그 인덱스에 그 나와 있는 그것을 한국은행이 저희한테 벤치마크를 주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벤치마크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그 인덱스를 구성하는 웨이트를 우리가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그걸 맞춰야 되는 것이죠.
예. 음.
에, 지금 그러면 케이아이씨가 투자를 하고 그 투자 그 저 수익률을 올릴 때 그 투자 대상이나 그 저 수익률 그 자체를 케이아이씨 저 재량으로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많이 있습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어,
전부 일일이 그 위탁자산 운용할 때는 한국은행 기획재정부 승인을 일일이 받아야 됩니까?
아, 일일이 승인을 받는 건 아니고요.
예.
자금을 우리, 그러니까 저희가 운용하는 자금은 저희가 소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그 주인으로부터 위탁을 받아서 운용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위탁받았기 때문에 일일이 간섭을 할 거 아니냐, 이거죠.
아, 그럼 뭐 일일이 간섭을 하고 그런 것은 아니고 위탁할 때 저희하고 맺은 계약에 그런 것들이 비교적 상세하게 규제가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본의원이 쭉 저 점검을 해보면, 물론 이제 한국은행이 그 저 투자양해각서 엠오유 체결할 때 뭐 국별 채권을 뭐 어느 정도 유지를 하라는 저 그런, 예, 물론 이제 지침이 있겠지만은, 지금 일본 채권하고 미국 채권 투자했을 때 그 투자 수익률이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일본 거는 일 점 육육 퍼센트 정도고 미국 채권 경우는 지금 한 사 점 오 퍼센트 수준 이렇게 되는데, 근데 그거 반드시 그 저 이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그걸 한국은행에서 음? 고집을 하고 그렇게 해야 할 뭐 이유가 있습니까?
이제 뭐 그것이 뭐 한국이 고집한다기보다도 그것이 이제 패시브 투자는 그렇게 하는 거다라고 이제 그 그렇게 돼 있고요.
어떻습니까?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
일본에 대한 그 일본 채권에 대한 투자 수익률이 그 nominal 그, 이, 그 수준은 굉장히 저 낮습니다만은 역시 엔화로 투자하기 때문에 그 에프엑스 쪽의 그 수익이 더 일본 달러, 유에스 달러보다 더 높을 수 있, 기 때문에 그, 그 액면 그 저 금리 수준만을 가지고 판단하기에는 적절치 않은 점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저희가 투자하는 그 anchor currency는 유에스 달러이기 때문에 유에스 달러로 표시해 보면은 그 그러니까 그 일본 일본 엔화의 그 환율이 더 강세가 될 수 있다, 그런 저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예. 자, 그럼 본의원이 그 요청하는 바는 자꾸 위탁 자산의 그 운용은 케이아이씨가 거의 그 전적인 자율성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이런 기반이 좀 구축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네, 뭐 그 저희가 그 대외적으로 그런 인정을 받을 때 받을 수 있게 될 때까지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될 것이다, 그렇게 저희들은 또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산 위탁을 받았으면 케이아이씨 재량에 자율성 입각해서 저 채권에 얼마 하든 주식 얼마 하든 전체 소위 말하는 총 수익률이 최고로 되는 그런 소위 말하면 저 포트폴리오 소위 그 저 작전을 가지고 하면 되지. 꼭 어디 얼마 어디 얼마 해라, 어디 할 때는 승인을 이렇게 받아라, 뭐 이런 지침을 따라라 하는 이게 그럼 케이아이씨의 소위 말하면 자율성 재량권 여기 소위 전문가들 좀 많이 채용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 금년에도 보면 투자 인력 열한 명을 채용하고 토탈 열세 명으로 지금 하는 걸로 돼 있는데 모르긴 몰라도 제가 볼 때 이 투자 인력의 연간 연봉은 뭐 엄청나게 많을 거라고요. 그렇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네, 그 뭐 저희 제가 그 저희 그 투자 인력들 좋은 인력들 데려와 가지고 월급도 제대로 못 주고 있어서 아주 불만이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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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잘 저 검토하셔서 케이아이씨의 그 설립 목적에 부합된 막 기능을, 그런 기능을 수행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오제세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